고가의 상품을 없애버리면 돈이 넉넉하지 않은 사람에게 돈을 받아야만 하는 세계가 기다려. 부유층은 무엇에서 가치를 찾고 어디에 돈을 내고 있을까? 그리고 부유층을 위한 고가의 상품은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 이 두 가지 질문을 잊지 말아야 해. 내가 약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꿈과 돈 니시노 아키히로. 공연, 비행기 좌석 등 많은 상품엔 고가의 VIP 비용이 따로 존재합니다. 그들이 고가의 비용을 지불하지 않으면 그 외 나머지 고객이 지불해야 할 비용이 상승하지요. 주머니 사정이 좋지 않은 사람은 상품을 이용할 수 없게 됩니다. 생산자는 총이익이 감소할 수 있고요. VIP 상품을 삐딱한 시선으로 보거나 아예 없애자고 하는 건 곰곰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상품 생산자라면 VIP를 끌어들이기 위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박근필 작가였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건필하세요.